할렐루야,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거룩한 부활주일 예배에 모인 우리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간절히 주님만을 예배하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부활의 이 기쁜 소식을 찬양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길 원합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노래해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노래해 높고 위대하신 주, 어둠을 내어 던지신 주를 노래해 크고 놀라우신 주, 두려움 속 나를 건지신 주를. 주는 나의 힘, 주는 내 노래, 주는 내 구원, 주는 내 하나님, 주는 너의 힘, 주는 내 노래, 주는 내 구원, 주는 내 하나님. 노래해 내가 주를 찬양해, 노래해 내가 주를 기뻐해. 주는 내 아버지, 주는 내 하나님, 주를 높여 찬양하리라. 노래해 내가 주를 찬양해, 노래해 내가 주를 기뻐해. 주는 내 아버지, 주는 내 하나님, 주를 높여 찬양하리라 영원히.
노래해 높고 위대하신 주, 어둠에 내어 던지신 주래 노래해 크고 놀라우신 주, 두려움 속 나를 건지신 주를. 주는 나의 힘, 주는 내 노래, 주는 내 구원, 주는 내 하나님, 주는 나의 힘, 주는 내 노래, 주는 내 구원, 주는 내 하나님.
함께 뛰면서
노래해 내가 주를 찬양해, 노래해 내가 주를 기뻐해. 주는 내 아버지, 주는 내 하나님, 주를 높여 찬양하리라. 노래해 내가 주를 찬양해, 노래해 내가 주를 기뻐해. 주는 내 아버지, 주는 내 하나님, 주를 높여 찬양하리라 영원히.
함께 고백해볼까요?
주는 나의 힘, 주는 내 노래, 주는 내 구원, 주는 내 하나님, 주는 나의 힘, 주는 내 노래, 주는 내 구원, 주는 내 하나님.
주는 나의 힘, 주는 내 노래, 주는 내 구원, 주는 내 하나님, 주는 나의 힘, 주는 내 노래, 주는 내 구원, 주는 내 하나님. 노래해 내가 주를 찬양해, 노래해 내가 주를 기뻐해. 주는 내 아버지, 주는 내 하나님, 주를 높여 찬양하리라. 노래해 내가 주를 찬양해, 노래해 내가 주를 기뻐해. 주는 내 아버지, 주는 내 하나님, 주를 높여 찬양하리라 영원히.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이어서 구원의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이 찬양을 부르길 원합니다. 함께 신나게 찬양해 볼까요?
진행하신 주 내 맘 노래해. 주님 새로운 날 주셨네. 나 이제는 알아 날 이끄신 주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네. 내 노래 멜로디 완전한 주 사랑 맘 다해 찬양해. 길 주 사랑 주께 드려 나의 할렐루야 할렐루야 모든 날에 예수께 나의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찬양해. 실행하신 주 내 맘 노래해. 주님 새로운 날 주셨네. 나 이제는 알아 날 이끄신 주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네. 내 노래 멜로디 완전한 주 사랑 맘 다해 찬양해. 길 되신 주 사랑 주께 드려 나의 할렐루야 할렐루야 모든 날에 예수께 나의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찬양해. 주께 드려 나의 할렐루야 할렐루야 모든 날에 예수께 나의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찬양해. 나의 할렐루야. 우, 나의 할렐루야.
더욱더 신나게
주께 드려 나의 할렐루야 할렐루야 모든 날에 예수께 나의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찬양해. 주께 드려 나의 할렐루야 할렐루야 모든 날에 예수께 나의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찬양해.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흘리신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는 새 생명을 받았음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받은 은혜를 흘려보내는 삶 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나를 덮는 주의 보혈 나를 살리네.
나를 덮는 주의 보혈 나를 살리네. 예수 나를 위하여 나를 품에 안으사 나의 죄와 슬픔을 대신 지고 가시네. 죄로 물든 내 안에 솟아나는 가시들 있는 모습 그대로 나를 안아주시네. 흘리신 그 보혈 주의 몸을 따라 흘리신 그 보혈 나에게 흐르네. 그 보혈 내 몸을 정결케 하네. 그 보혈 내 맘을 새롭게 하네. 죄로 물든 내 안에 솟아나는 가시들 있는 모습 그대로 나를 안아주시네. 흘리신 그 보혈 주의 몸을 따라 흘리신 그 보혈 나에게 흐르네. 그 보혈 내 몸을 정결케 하네. 그 보혈 내 맘을 새롭게 하네. 나를 덮는 주의 보혈 나를 살리네. 나를 덮는 주의 보혈 나를 살리네. 흘리신 그 보혈 주의 몸을 따라 흘리신 그 보혈 나에게 흐르네. 그 보혈 내 몸을 정결케 하네. 그 보혈 내 맘을 새롭게 하네. 흘리신 그 보혈 주의 몸을 따라 흘리신 그 보혈 나에게 흐르네. 그 보혈 내 몸을 정결케 하네. 그 보혈 내 맘을 새롭게 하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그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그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이 시간 예수님의 부활을 기억하는 부활절 예배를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이번 주도 돌아보면 엄마 아빠의 말씀을 안 듣고 형, 동생 그리고 친구들을 미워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우리 잘못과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예수님처럼 사랑의 마음을 가지게 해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코로나에 걸려서 힘들어하는 친구들과 동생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시고 코로나도 빨리 종식되게 해주세요. 또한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전쟁이 빨리 멈추어 더 이상 피해가 없도록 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전도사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실 때 우리 마음을 열어 우리의 마음 좋은 밭에 하나님의 말씀을 씨앗을 심겨지게 해주시고 매일매일 그 시-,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세요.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주변 사람들을 기억하며 함께 축복했으면 좋겠는데요. 특별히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나 가족이 있다면 떠올리며 함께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당신의 삶에 임하길 원하네. 당신을 통하여서 주의 나라 이 땅에 세워지리라. 우리 자신을 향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에 임하길 원하네. 우리를 통하여서 주의 나라 이 땅에 세워지리라.
샬롬, 사랑하는 꿈땅 친구들, 오늘 예배의 자리에 나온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예수님을 찬양하는 우리 꿈땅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그 아들을 통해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것이다. 아멘.
친구들, 오늘은 부활주일이에요. 부활절 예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께서 왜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주셨는지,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선물을 주셨는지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해요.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 라는 속담이 있어요. 이 속담에서 천냥은 해결할 수 없는 어려운 일 또는 불가능한 일을 뜻해요. 따라서 이 속담은 말 한마디에 어떤 어려움도 해결할 수 있다는 뜻을 담고 있어요. 나의 말 한마디로 천냥이라는 엄청난 액수의 빚을 대신 갚을 수 있을 만큼 말 한마디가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속담이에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말은 참 중요한 역할을 해요. 고운 말은 듣는 사람을 기분 좋게 만들고 진심 어린 말은 상대방에게 감동을 주기도 해요. 하지만 말을 잘못 사용하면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고 갈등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기도 해요. 성경에도 말을 잘못 사용하여 벌을 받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어요. 바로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예요. 모세와 함께 이집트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에돔 땅을 지나가게 되었어요. 하지만 에돔 왕이 길을 내어주지 않아서 백성들은 아주 멀고 험한 길을 돌아가게 되었어요. 광야에서 머무르는 기간이 길어질수록 백성들의 몸과 마음은 점점 더 지치고 힘들어졌어요. 마음이 어려워진 백성들은 모세에게 먹을 음식과 물이 없다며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했어요. 심지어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만나를 하찮은 음식이라고 말했어요. 힘들고 어려운 환경이 찾아오자 하나님을 찬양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음이 변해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죄를 짓게 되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독사를 보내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던 백성들은 독사에게 물려 많은 사람이 죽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평하는 죄를 독사를 통해 심판하셨어요. 그리고 독사에게 물려 사람들이 많이 죽게 되자 백성들은 자신의 행동을 후회하며 모세에게 도움을 요청했어요. 모세는 죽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기도했어요. 모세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모세에게 청동으로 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누구든지 뱀에 물린 사람은 청동뱀을 보면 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청동으로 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았어요. 그리고 뱀에 물린 사람들은 청동으로 만든 뱀을 보고 살아났어요.
그들은 청동으로 만든 뱀에 신비한 능력이 있어서 병이 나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청동뱀을 바라봤기 때문에 살아날 수 있었어요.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청동으로 만든 뱀을 주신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셨어요. 예수님은 죄를 지어 독사에게 물린 이스라엘 백성들이 청동으로 만든 뱀을 바라보고 치유된 것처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마다 구원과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그 약속을 이루셨어요. 우리의 힘으로는 우리에게 있는 죄의 값을 갚을 수 없고 죽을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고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죄를 용서받고 구원과 영원한 생명을 약속받았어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이라는 선물은 세상이 줄 수 있는 그 어떤 선물과도 비교될 수 없을 만큼 귀하고 놀라운 선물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몸과 마음이 지치고 힘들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다가도 원망과 불평하는 말로 하나님께 죄를 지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니에요. 만약 내 입술이 원망과 불평하는 말로 죄를 짓는다면 백성들이 천동뱀을 바라본 것처럼 하나님께 회개하고 믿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봐야 해요. 그렇게 할 때 우리의 마음속 불평과 원망의 말들은 어느새 사라지고 예수님을 향한 감사와 축복의 말들이 채워지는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더 나아가 사람들에게 감사와 축복의 말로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전할 수 있어요. 천 개가 넘는 발명품을 발명한 발명왕 에디슨은 어렸을 때 사람들에게 바보라고 놀림을 받았어요. 그리고 에디슨은 초등학교에서도 쫓겨나기까지 했어요. 설상가상으로 에디슨은 젊은 나이에 사고를 당해 청각장애인이 되었어요. 하지만 에디슨은 자신의 부족한 부분에 언제나 감사하며 살았어요. 귀가 들리지 않는 에디슨은 연구실에 들어가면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지 않아 연구에 집중할 수 있었어요. 훗날 에디슨은 귀가 들리지 않는 덕분에 수많은 발명품을 만들 수 있었다고 고백했어요. 그리고 귀가 들리지 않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귀가 들리지 않게 된 에디슨은 불평과 원망을 할 수 있는 모습이었어요. 하지만 에디슨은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귀가 들리지 않음에 감사했어요. 그리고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통해 연구에 더욱 집중하였고 결국 위대한 발명왕이 되었어요. 이처럼 예수님을 믿고 바라보는 사람들은 불평과 원망이 아닌 감사와 축복의 말을 할 수 있어요. 예수님을 믿고 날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우리 친구들도 에디슨처럼 언제 어디서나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아름다운 입술로 감사와 축복의 말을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죽어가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우리 꿈땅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입술을 통해 감사와 찬양이 넘쳐 흐를 때 나의 모습을 통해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어요. 부활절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찬양하고 또 구원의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우리가 한 주간 우리 친구들에게, 가족들에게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옵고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